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겠습니다. 예레미야 48장, 오늘은 예레미야 48장을 마무리하겠는데요. 마지막 부분입니다. 43절부터 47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 받도록 하겠습니다. 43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너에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45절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너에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너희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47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드디어 예레미야 48장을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제가 보니까 거의 한 3주 동안 예레미야 48장 말씀을 묵상했는데 그대로 이 예레미야 48장이 우리 인간들의 인생을 그대로 보여준다고 싶어요. 참 개인적으로 특별히 기억되는 본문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본문에는 본문의 맨 마지막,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요 47절의 끝부분에 나오는 말씀을 제목으로 삼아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게요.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라는 이름이 등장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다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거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붙들고 기도할 제목이 예수님만이 우리를 모든 심판에서 건져내시는 유일한 구원자 되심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오늘 예레미야 48장의 마지막 부분, 여기 43절부터 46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제 바벨론의 침략으로부터 벌벌 떨어야 했던 그 모압의 참혹한, 모압 백성들의 참혹한 실상에 대해서 오늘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43절에 보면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너에게 닥치나니. 그러니까 이 바벨론의 군대의 칼날 앞에서 이제 모압은 완전한 절망을 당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 43절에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를 44절에 가보면 더 자세하게 표현합니다. 44절을 다시 한번 볼게요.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그 산짐승, 들짐승들이 이제 올무죠. 덫이잖아요. 이게 딱 올무에 갇히게 되면 그 올무를 벗어나려고 막 발버둥을 칩니다. 그러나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올무는 더 강하게 조여오죠. 그렇게 모압 사람들이 아무리 저항해도 저항하면 저항할수록 그들에게 당해질 심판은 더 강렬해질 거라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어지는 45절 말씀해 보세요. 너희들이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여러분, 모압의 남은 자들, 도망하는 자들이 헤스본에 라고 하는 이 그늘에 있다 하더라도 거기서 오히려 또 불이 나와서 다 불살라 버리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제 모압의 백성들은 피할 데가 없다는 거예요. 어디를 피하더라도 그들에게 찾아온 이 멸망의 심판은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결국 46절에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레미야가 이렇게 선언합니다. 모압이여, 너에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 그모스는 모압의 신의 이름이잖아요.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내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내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이제는 어디를 가더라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압이 얼마나 교만했어요. 그죠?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고 떵떵거렸던 모압, 늘 교만했고 정말 인본주의 사상에 쪄들었던 그 모압이 완전히 이제 하나님의 심판 앞에 망하게 된 거죠. 마치 노아의 홍수 때 방주에 탄 노아의 가족 외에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잖아요. 우리가 창세기에서 봤잖아요.
소돔과 고모라 성에 하나님의 유황불 심판이 임했을 때 롯과 그 두의 딸 외에는 다 죽었어요. 구원받은 자가 없었거든요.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모압의 백성들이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예수님을 잃어버린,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가족 외에는 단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했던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임했던 이 무서운 심판이, 이 모압에 임했던 이 무서운 심판이 장차 이 세상의 사람들이 맞이하게 될 최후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 그거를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마태복음 3장 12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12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여러분, 농부는요 마지막 때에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잖아요. 쭉정이는 다 버려요. 알곡만 곡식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구원받을 자와 그러지 못할 자로 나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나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뭐죠? 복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그 심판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심판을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 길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영원한 심판이 주어지지 않아요. 이게 복음이거든요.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적용되지 않아요. 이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예수님이 선언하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는 그 믿음의 길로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주님이 우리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옷을 벗겨주시고 생명을 얻게 되는 의인의 옷을 입혀주세요. 그러니까 이 모압 사람들처럼 어디 가면 피할 수 있을까? 헤스본 그늘 아래 피하면 우리가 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거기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다 불살라 버리겠다고. 아무리 피할 곳을 찾아다녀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믿음의 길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피할 길을 찾아다닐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주님의 심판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들의 생명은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마지막 심판이 악인들에게는 정말 너무너무 무서운 그 고통의 날이고 심판의 날이겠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심판의 날이 이제는 개선장군처럼 승리의 날이 될 거예요. 영광의 날이 될 거예요. 여러분, 그날을 우리가 미리 바라보고 확신하며 오늘도 담대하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2시에 또 모여서 기도하고 전도하러 나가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는 우리는 마지막 심판과 승리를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전해줘야 되거든요. 우리가 대놓고 당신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이렇게 대놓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너무 간절하죠. 그 말이 진실이니까. 그러나 우리의 전도의 목적은 그들의 멸망을 선포하기 이전에 그들에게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 믿으면 당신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심판에서 건져줄 유일한 이름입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가 전하러 또 갈 거예요. 그래서 전도의 현장에서 우리에게 또 역사하시는 그 주님의 권능을 우리가 함께 맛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로 붙들고 기도할 제목을 주셨는데요. 첫 번째 기도 제목하고 비슷해요. 예수님은 절망과 죽음의 자리에서도 회복과 소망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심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자, 예레미야 48장이 굉장히 긴 말씀인데 마지막 반전의 말씀이 하나 나와요. 그 말씀이 47절인데, 자, 47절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여러분, 47절에 보면 굉장히 분위기가 반전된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이 직접 모압의 심판을 멈추시고 포로를 돌려보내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모압의 심판은 여기까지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까지 봤잖아요. 교만했던 모압을 1절부터 46절까지는 계속해서 심판이에요. 너희는 다 죽을 거다. 피할 수 없을 거다. 완전히 초토화될 거다. 너희는 다시는 나라로 일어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모압은 바벨론으로부터 멸망당한 이후에 역사에서, 이 지구상의 역사에서 사라지거든요. 그런데 47절에 하나님이 뜻밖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모압이 다시 회복될 거다. 근데 모압은 이제 지워졌거든요. 모압이라는 나라는 이 이후로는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말씀은 뭘까요? 하나님은 왜 모압을 다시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 말씀은요, 문자적으로만 읽으면 이해가 안 돼요. 이미 망하고 없어질 나라를 무슨 또 포로를 돌려보내며 모압의 심판은 여기까지다고 말씀을 하시나. 이것은요, 우리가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해석이 안 되지만 이 말씀에 담겨져 있는, 여러분 성경은요, 구약의 모든 약속이 신약에 와서 성취되는, 그거를 좀 어려운 신학적인 용어로 예표론적 말씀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모든 예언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에 완전한 성취로 이루어지잖아요. 이것도 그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예표론적인 관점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다시 말하면 모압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이 임하게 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을 믿으면 아무리 절망적인 저주와 같은 상황에서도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백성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모든 백성들에게 임할 마지막 운명은 뭐죠? 심판이에요. 단 한 명도 벗어날 수 없는 노아의 홍수 때와 같고 소돔성이 임했던 심판은 아무도 피할 수가 없었거든요. 미안하지만 이 땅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임할 운명이에요. 그런데 그 어둠을 깨뜨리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죄 가운데 허우적거리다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백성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비처럼 오셔서 그를 믿는 자에게는 장대 위에 달린 그 놋뱀을 본 자들은 구원을 얻었던 것처럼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기만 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어떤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다. 회복시킬 수 있다. 그거를 오늘 모압의 멸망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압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죠. 아, 우리들은 이대로 끝나나 보다. 동일하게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육신의 죽음이 임하게 되는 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날, 아, 우리는 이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구나. 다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에요. 그런데 그 심판과 파멸의 땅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내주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구원의 소망을 갖게 하시겠다라는 것을 오늘 이 47절 말씀에 담아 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언젠가 우리들의 인생의 마지막 날이 다 오겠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완성이 될 거예요. 그때 아무런 소망이 없는, 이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모든 인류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 그게 뭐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그 이름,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땅에 죄의 노예로 정말 눈이 가린 채로 그렇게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몰라서 그렇죠. 죄의 실상을 모르고 심판의 실상을 모르니까 다 절망의 자리로 떨어져야 될 그러한 소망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 이 마지막 절에 예레미야 48장 47절에 이 모압에 대하여 왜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끝을 맺으실까? 죄의 노예로 살던 우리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정말 기도하고 싶은 것, 우리의 모든 절망을 깨뜨리시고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 그분을 붙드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이름을 온전히 우리가 마음으로 품고 예수님, 예수님 나의 소망이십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소망의 이름 예수님을 믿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죽어가는 이들에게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해도 무슨 소용이 있을까? 우리가 나누는 전도지가, 이 전도 물품이 정말 영혼을 구원은 할 수 있을까? 아니에요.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끊임없이 전하기를 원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외치기를 원하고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언젠가 우리가 천국문 앞에 서게 되는 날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달려와서 이렇게 인사할 거예요. 아, 혹시 2023년 4월 20일 날 어디 어디 곳에서 저에게 예수님 믿으라고 전도지를 건네주신 분 혹시 아니십니까? 아, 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때 그랬던 것 같습니다. 당신이 전해준 그 전도지 한 장 때문에 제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그리고 당신과 함께 오늘 이 천국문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두 손을 잡고 당신은 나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날이 올 거예요. 우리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능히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전도의 현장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들의 진짜 소망이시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소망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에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되는, 나는 예수를 위하여 살고 예수를 위하여 죽는, 살아 죽으나 주의 것이 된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두 번 나눠서 기도하겠는데, 먼저 46절에 보면 그들이 모압이 믿었던 그모스와 함께 모압은 완전한 멸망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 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심판에서 건지실 유일한 구원자, 유일한 구원자예요. 그것을 확신하게 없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48장을 마무리하며 이제 모압의 심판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사람에게는 피할 수 없는 심판인지, 하나님 그것이 모든 인간에게 처해진 운명이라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일 수밖에 없지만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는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인하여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모든 심판에서 건지실 유일한 구원자가 되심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봅니다. 나의 구원의 이름, 나의 생명의 이름, 나에게 기쁨과 나의 모든 삶을 움직이시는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 예수님 나의 소망이시고 나의 구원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나를 모든 심판에서 건지실 유일한 나의 능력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찬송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기쁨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모든 것이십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 새벽을 일어났고 예수님 이름으로 인하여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모든 순간에 함께 계시는 예수님, 우리들의 능력의 이름, 우리들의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우리들의 중보자가 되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잠자리에 눕게 되는 그 시간까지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모든 시간에 예수님 나의 왕, 예수님 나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 나의 인생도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을 예수님 다스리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우리 48장 47절 말씀, 마지막 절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기도합니다. 그런 멸망에 있는 모압의 백성들에게 주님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멸망과 심판의 자리에서 끝이 나요. 그러나 주님은 그거를 보실 수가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절망과 죽음의 자리에서도 회복과 소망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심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만 붙들고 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나의 구원의 이름이 되시는 예수님, 어떠한 절망과 죽음의 자리에서도 회복을 일으키시고 소망을 일으키시는 유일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으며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속죄함에 하나님의 제물로 주신 것뿐만 아니라 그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동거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깨어있든지 잠자든지 모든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아들 예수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찬양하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 그 실제하시는 예수님, 오늘도 살아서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 내 안에, 우리는 오직 주님 안에 거하는 자들이 되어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셔서 오늘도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의 호흡이 되셔서 나에게 숨쉬게 하시고 나의 눈이 되어 주셔서 내가 보게 하여 주시고 나의 귀가 되어 내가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의 입이 되어 주셔서 내가 주의 양식을 먹으며 주를 노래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손과 발이 되어 주셔서 내가 수고하는 모든 일들이 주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가는 모든 땅이 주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영원한 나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고 소망이 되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오늘 모압에게 구원을 선포하시고 회복을 명하신 주님, 우리 인간은 모압과 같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들이 붙잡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나아가 하나님 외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들의 소망이십니다. 우리가 구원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이 전하며 하나님 우리들이 주의 이름을 증거하는 이 땅의 세례 요한과 같은 사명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일터에서, 우리들의 학교에서, 우리들의 가정에서, 우리들이 가는 어떤 곳에든지 우리는 이 빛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한 명이라도 좋으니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천국문에 입성하게 되는 날 수많은 증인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전해준 그 전도로, 그 전도지 한 장 때문에 내 인생이 달라졌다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그 열매를 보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연륜 가운데 하나님은 얼마든지 이 땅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며 이 익산 땅에 28만 명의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붙들고 있는 원불교와 이단의 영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불신의 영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생명을 얻어야 될 영혼들, 하나님 지옥 가는 발걸음에서 천국 가는 발걸음이 되게 할 영혼들이 아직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여, 그 영혼들을 우리가 만나게 하시고 우리가 생명을 전하는 하나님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신 주의 말씀을 따라 우리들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그 절망과 죽음의 자리도 아버지 하나님 능히 건져낼 수 있는 회복과 소망의 역사를 일으켜내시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증거하는 복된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